안녕하세요. 한서대학교 한울 7기 박유진입니다. 영상을 시청하기에 앞서 한서대학교의 다양한 입시 정보를 원하신다면 한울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학생부 종합전형인 융합인재전형과 지역인재전형 서류평가 부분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평가는 전공 적합성, 잠재력, 인성 및 사회성 이 세 가지 영역으로 평가가 됩니다. 학교생활기록부의 모든 영역을 반영하고 자소서와 추천서는 제출하지 않습니다. 즉, 면접도 없고 자기소개서도 없는 순수 학교생활기록부 자체만으로 평가하기 때문에 수험생 입장에서는 수험 부담이 전혀 없다는 것이 우리 학교 학생부 종합전형만의 큰 장점입니다. 학생분들께서는 주저없이 지원하셔도 될 것 같아요. 단, 지역인재 전형에서 항공관광학과와 호텔 카지노 관광학과는 면접 전형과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그렇다면 세부적으로 어떻게 평가가 이루어지는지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서류 평가에 있어서는 앞서 말씀드렸던 세 가지 평가 요소가 반영됩니다. 첫째, 전공 적합성 부분에서는 전공 연계 및 학업 성취도 등을 바탕으로 지원 전공 관련 수상 및 지원 전공 관련 교과 세부 능력, 특기사항 등 여러 부분들을 반영합니다. 둘째, 잠재력 부분에선 리더십, 자기주도성 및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을 바탕으로 창의적 체험활동 상황에서의 리더십, 적극적 활동 내용 등을 보고 독서 활동 상황 등을 참고합니다. 마지막으로 셋째, 인성 및 사회성 부분은 성실성, 봉사, 소통 능력 등을 바탕으로 출결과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 등에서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학부별 서류평가 주요 사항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항공학부는 항공, 과학, 수학, 영어, 탐구 관련 동아리 활동 및 수상 경력 또는 항공 분야의 관심도를 기반으로 한 독서 활동 등을 참고하게 됩니다. 또한 항공융합학부는 다양한 외국어 등 능력 개발을 위한 활동과 사회와 문화 현상에 대한 이해를 위한 동아리 활동 등을 보게 되고, 보건학부는 학과의 특성에 맞게 타인에 대한 배려와 섬김을 실천하는 동아리 및 봉사활동을, 그리고 마지막으로 디자인 엔터미디어 학부는 자기 표현 및 창작을 위한 비교과 활동과 관련 수상 경력, 의사소통과 협력을 경험할 수 있는 활동 및 각종 봉사활동 등을 반영하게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면접고사에 대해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면접은 다대다로 이루어집니다. 복장은 일반 평상복을 입으셔도 되고 교복을 입는다고 해서 불이익은 없습니다. 단 항공관광학과는 상의는 색상이나 형태는 자유지만 목을 가리지 않는 옷이어야 하고, 하의는 무릎을 가리지 않는 치마와 밝은색 스타킹을 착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발은 우리 대학에서 제공하는 슬리퍼를 신고 면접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면접 문제는 어떤 것들이 출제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학의 면접 문항은 일단 학생부를 기반으로 하는 문제 두 문제와 인성 관련 한 문제가 출제됩니다. 이제 어떤 문제가 출제될지 예상 문항을 토대로 하나씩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지원 동기 분야에서는 땡땡학과의 지원 동기를 본인의 관심사, 향후 진로 등과 연계하여 설명해 보시오. 졸업 후 진로 분야에서는 땡땡학과 졸업 후 하고 싶은 일은 무엇인가? 동아리 활동 영역에서는 가장 기억에 남는 동아리 활동을 말해보시오. 이와 같은 예상 문항을 물어보게 됩니다. 또한 봉사활동 영역, 독서활동 영역, 체험활동 영역, 그리고 기타 영역을 통한 질문 등 다양한 영역에서 질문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인성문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인성문항은 면접 실시 전에 충분한 시간을 두고 문항을 제공하고 그중 한 문제를 랜덤으로 질문하는 형태입니다. 예를 들어 인생에서 가장 우선순위로 두는 일은 무엇인가와 같은 기본적인 문항들을 출제합니다. 문제가 사전에 다 공개되는 만큼 우리 대학을 지원할 때는 정말 부담이 없겠죠? 이러한 부분들이 학생들의 부담을 확 줄여주기 때문에 우리 한서대학교가 가진 매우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어떻게 해야 점수를 잘 받을까 하는 부분이죠. 수험생들의 가장 큰 관심사이자 궁금증이니까요. 그러면 지금부터 그 팁을 하나씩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예의 바른 태도로 자신감 있게 답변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괄식으로 요지부터 명확하게 답변을 해야 하고 답변 시간은 너무 길거나 짧으면 안 되기 때문에 1분 30초 내외로 답변을 해야 합니다. 또한 친구들과 함께 모의 면접을 하며 연습해 본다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예를 들어 거울을 보며 표정, 시선 처리 등을 체크하고 내 목소리를 녹음해 보거나 모의 면접 시 영상 녹화를 통해 본인들이 어떻게 답변하고 있고 어떤 자세를 취하고 있는지 점검해 본다면 우리 대학 한서인재 전형인 면접 전형에 지원할 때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거예요. 다음은 실기고사에 대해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기고사에 관련된 실기과제는 위와 같이 사전에 이미 공개를 했기 때문에 실기과제를 가지고 충분히 연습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아직 충분한 시간이 있으니까 자신의 꿈을 위해 끝까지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만 영상을 마치고 더 궁금한 사항은 댓글이나 한서대학교 입학 홍보대사 한울 페이스북 페이지 또는 한서대학교 입학처로 전화주세요. 앞으로 꾸준한 한서대학교의 입시 영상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이상으로 한울 박유진이었습니다. 안녕!